이 정도 커리큘럼이면 수백만 원짜리 부트캠프 분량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만원으로 프론트 부트캠프의 커리큘럼을 만들어보는 시간입니다. 만원의 행복으로 가성비 최강 프론트엔드 기술 스택을 마스터할 수 있는 커리큘럼을 제안해 드릴게요. 학습 전략은 처음에 기술형 강의를 수강한 후에 클론코딩형 강의를 프로젝트로 만드는 겁니다. 그러면 웬만한 서비스는 잘 만드실 수 있을 거고, 이후 추가되는 내용들은 스스로 구글링이나 GPT 도움으로 잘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. 프론트엔드 기술을 배우고 싶은데 금전적으로 어렵거나 혹은 어떤 강의가 좋은지 잘 모르겠고 그냥 가성비 제일 좋은 강의를 하나 찾고 계신다면 잘 오셨습니다. 저는 대학생 때 인프런 등 강의에만 거의 200만원 가까이 질렀기 때문에 좋은 강의랑 나쁜 강의 혹은 별로인 강의를 구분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제가 FE 개발자로 일하면서 종종 강의 추천을 받는데요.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 강의를 추천하고 있어요. 보이시는 이 기술 스택 다 배우실 수 있는 강의입니다. 제가 추천드리는 강의는요, 유데미의 베스트셀러 강의인 React 완벽 가이드라는 강의고요. Redux, Next.js, TypeScript 등을 배울 수 있다고 제목에 써져 있네요. 정말 이 강의에서 다루는 기술만 제대로 마스터해도 프론트엔드 개발자로 주요한 기술 스택은 다 배웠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강의를 고르는 기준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설명을 잘해주는 강의입니다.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여러 번 풀어서 설명해주는 강의인지 미리 보기를 통해서 체크를 하고요. 두 번째는 최신 기술 스택을 습득할 수 있는지 여부입니다. 세 번째는 연습용 프로젝트나 예제가 잘 되어 있는가입니다. 이 세 가지 기준만 고려해도 강의 구매에서 실패하는 일은 없을 거예요. 앞선 세 가지 기준에 맞춰서 이 강의를 고른 이유를 설명드릴게요. 베스트셀러인 강의면 웬만큼 강사님이 설명을 잘해 주실 겁니다. 그리고 미리 보기를 봤는데 내가 잘 이해된다면 나한테도 잘 맞는 거고요. 그리고 이 강의는 가성비가 최고입니다. 17,000원에 55시간짜리 강의면 그냥 솔직히 거저주는 겁니다. 유데미에서 신규 수강생 혜택이니까 시크릿 모드 이런 데 들어가 보면 할인된 가격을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프론트엔드 최신 기술 스택이 다 있습니다. React도 있고 React Context도 있고 Redux, 그리고 React Query, Next.js, TypeScript 전반에 걸쳐서 다 배울 수 있습니다. 이 기술 스택에 익숙해지면 개발자 취업에서 요구하는 스펙은 충분합니다. 그리고 중간에 연습용 프로젝트가 섞여 있는데요. 대략 한 4시간 정도의 분량으로 연습 프로젝트가 있어서 기술만 배우고 끝나지 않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. 하지만 클론 코딩형 강의를 따로 수강해야 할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기술 중심형 프론트엔드 강의를 듣고 나면 파편화된 기술 지식은 쌓이겠지만 모든 페이지 전반에 걸친 비즈니스 로직을 만들어내려면 처음에 어렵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무료로 들을 수 있는 최대 12시간짜리 분량의 클론 코딩들을 하나 선택해서 들으면 훨씬 도움이 될 거예요.
유튜브에 그런 강의들이 많이 있으므로 여기까지 보충을 하면 완벽합니다. 영어이긴 하지만 영어 실력도 이번 기회에 올리고 자막과 코드까지 보면 충분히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결론은 학교에서 절대 안 알려주는 frontend 기술, 그리고 코딩 학원에서 6개월 분량을 한 번에 catch up할 수 있는 강의 커리큘럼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 정도 커리큘럼이면 수백만 원짜리 부트캠프 분량입니다. 스스로 공부하는 게 자신 있거나 어느 정도 코딩에 익숙하신 분들은 이런 인터넷 강의를 통해서 학원에서 배우는 몇 달치 공부를 빠르게 끝낼 수 있을 거라 기대합니다.